12월 11일 유익한 사람이 된 오네시모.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애로 되게 하려 함이라. 빌레몬서 1장 10절에서 14절. 빌레몬서는 바울이 1차로 로마에 투옥되어 있을 때에 골로새에 있는 빌레몬의 집에서 모이는 가정교회에 보낸 개인적인 서신이다. 서신 자체는 가정교회에 보내졌으나 편지의 핵심 내용은 바울이 갇힌 중에 복음으로 낳은 영적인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빌레몬에게 당부하는 것이다. 바울은 빌레몬에게 오네시모를 돌려보내니 그를 종 이상으로, 다시 말해서 주 안에서 사랑받는 형제로 받아달라고 간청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을 떠날 때에 그에게 재정적인 해를 끼친 것으로 보인다. 오네시모가 어떻게 바울이 투옥되어 있는 곳까지 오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다. 중요한 것은 주인 빌레몬에게 무익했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해까지 끼친 그가 바울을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유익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다. 오네시모는 바울에게 너무나 귀중한 존재가 되었다. 바울은 심지어 그를 자기 자신의 심복이라고까지 했다. 따라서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영접하는 것은 바울 자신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 바울은 마음으로 번역된 동일한 단어 심복을 사용하여 오네시모를 받아주는 것이 자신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는 것이라고 했다. 바울은 오네시모는 갇혀있는 자신의 복음 사역을 위하여 빌레몬을 대신하여 그를 섬길 수 있는 필요한 사람임을 먼저 상기시켰다. 하지만 바울 자신은 빌레몬의 승낙이 없이는 아무것도 하길 원하지 않았다. 그래서 바울이 오네시모를 그에게 보내는 것이다. 14절에 너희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는 말은 오네시모를 그에게 돌려보내는 바울의 더 깊은 뜻을 보여준다. 바울의 진심은 빌레몬이 오네시모를 받아줄 뿐만 아니라 그를 다시 보내 바울을 섬기게 하는 것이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그에게 갚을 빚이 있으면 자신이 친히 갚아줄 것이라고 하면서 빌레몬 자신이 바울에게 빚진 사실을 굳이 말하지 않겠다고 했다. 바울은 마지막으로 자신은 빌레몬이 순종할 것을 확신하여 그의 가정교회 앞으로 보내는 편지를 썼으며 자신이 말한 것 이상으로 빌레몬이 행할 줄 안다는 말로 편지를 마무리했다.
빌레몬과 온 가정교회의 식구들이 이 편지를 함께 읽었을 때에 그들은 분명 깊은 감동을 느끼고 바울이 기대했던 것과 같이 기쁨으로 행하였을 것이다. 오네시모를 위해 사랑의 권면을 하는 바울도, 주인에게 돌아가 관계를 회복하려는 오네시모도, 이 감동적인 서신을 받는 빌레몬과 그의 가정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람을 얼마나 아름답고 멋지게 바꾸는지를 몸소 확인했을 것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늘도 쓸모없는 사람을 모두에게 유익한 사람으로 바꾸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한마디 기도. 주께서 구원의 복음으로 쓸모없는 사람을 유익한 사람으로 바꾸는 것을 주의 백성 모두가 체험하게 하소서.